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사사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까지 약 5주 정도에 걸쳐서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삼손은 역사상 가장 타락한 사사였죠. 그는 누구보다 특별했습니다. 태에서부터 구별된 나실인이었고 끝을 알 수 없는 무력을 가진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산 적이 없죠. 나실인으로 살면서 삼가야 할 것들을 신경 쓰지 않았고 쾌락과 복수를 위해서만 움직이는 아주 원초적인 사람이었습니다. 16장에서 삼손의 죽음을 끝으로 사사기에는 더 이상 사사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사기는 끝나지 않았죠. 삼손의 죽음 이후에도 무려 4장이나 남아있습니다. 이 4장의 이야기를 보면 그렇게 긍정적인 걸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온통 어두운 이야기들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들 전체에서 사사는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한 삼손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삼손은 물론이고 이스라엘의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삼손이 개인적으로 목마름과 복수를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적은 있지만 그들 중 누구도 블레셋의 억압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거죠. 그러나 삼손 시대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전혀 사사를 세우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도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벗어나고자 어떤 기도도 어떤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사를 세우시기도 했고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멋대로 대표를 세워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이스라엘은 이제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사사기 17장부터 21장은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부정적인 이미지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요. 1절에 이 미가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가 어디 사람이냐? 에브라임 산지의 사람입니다.
이 사사기에서 에브라임 지역은 아주 안 좋게 계속 등장을 하잖아요. 우리가 보시면 기드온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갈 때 이 에브라임 산지 사람들이 찾아와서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면서 기드온을 막 협박합니다. 또 나중에 입다에게도 동일하게 가서 막 따져 묻죠. 기드온 때는 기드온이 지혜를 발휘해서 그들을 한껏 치켜 세우며 이 갈등을 봉합합니다. 하지만 입다 때에는 입다가 분노해서 그들을 꽤 많이 죽이게 되죠. 어찌되었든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인물들로 나옵니다. 바로 그 지역에 이 미가라는 사람이 살았다는 겁니다. 미가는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뜻은 굉장히 신앙적이죠. 여호와 같은 이가 어디 있냐, 누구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삶은 이름과는 아주 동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는요, 어머니의 은 1100세겔을 훔쳤어요. 공교롭게도 이 1100세겔이란 그 앞섰던 들릴라가 각 방백들에게 약속받았던 금액과 같죠. 뭔가 이 같다는 것조차도 이게 부정적으로 비춰집니다. 어머니 돈 1100세겔을 훔쳤는데 그 당시에 그 연수입이 보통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5세겔에서 15세겔이니까 1100세겔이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 돈을 이 아들이 훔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어머니가 온갖 저주를 막 쏟아내는 걸 이제 듣게 된 거죠. 겁이 덜컥 난 겁니다. 야, 이 저주가 나한테까지 오면 어떡하지? 그래서 어머니한테 가서 이제 자수하는 거죠. 내가 그 돈을 훔쳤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어떻게 해요? 갑자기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저주를 여태까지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축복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걸 만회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어머니가 이 아들을 위해서, 야, 그 은 1100세겔 이거 부정하게 된 돈인데 이거 녹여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신상을 만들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뭔가 이상하죠? 거기다가 그렇게 하겠다고 말해놓고는 1100세겔 중에서 900세겔은 제외하고 200세겔만을 그 아들에게 줍니다. 그랬더니 그 아들이 사람을 시켜서 이제 은으로 만든 신상을 만들게 되죠. 원어로 보면 이것이 이제 나무로 깎은 신상에다가 은을 입힌 형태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미가가 그것을 어떻게 했냐면 자기 개인 신당이 있는데 거기다 갖다 놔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신당에 에봇과 드라빔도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봇은 이 제사장이 입는 옷이었는데 이게 보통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점을 칠 때 사용하는 도구였거든요. 이 용도 때문인지 모르지만 이게 굉장히 은밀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우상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빔도 점을 칠 때 사용하는 것이었는데 여기서는 이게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기보단 잡다한 여러 신을 섬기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는 것으로 우리가 보여져요. 그래서 미가는요, 신상을 개인적으로 세워놓고 거기에서 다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신상을 세워놓고요, 자기 아들을 하나 세워서 제사장으로 삼아요. 이 제사장은 레위인 중 아론의 후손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제사장은 제사장만이 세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가는 하나님이 명령하여 세우신 성막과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세우신 제사장이 아니라 자신이 세운 신당에 자신이 세운 제사장을 둔 겁니다. 이 미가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엉망입니다. 어머니의 돈을 훔쳤다 돌려주고, 그 어머니는 저주했다가 축복을 하고, 그 돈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했다가 아들한테 주고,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면서 자기 신상에다가 신당에다가 자기가 신상을 세워놓는, 뭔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이 나오죠. 개연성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멋대로, 야, 이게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얘기하고 하나님을 위한다고 말하지만 다 자기 멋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혹자는 요 6절 말씀을 가지고, 야, 이것이 후에 출현할 다윗 왕조의 어떤 당위성을 얘기하는 것이다. 봐라, 얼마나 어지럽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사사기 전체의 흐름을 살펴보면 이것이 후에 세워질 왕권을 위한 말씀이라기보다는 현재 혼란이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멋대로 살아가기 때문이라는 것을 강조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스라엘은 왕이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버리고 자기 소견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사기 끝자락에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 미가의 어리석은 행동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7절을 보시면 한 레위인이 등장하죠. 그 사람은 거주할 곳을 찾다가 이 미가의 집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미가는요, 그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를 묻다가 레위인이라는 것을 알고는 자신의 집에서 머물며 제사장으로 살아갈 것을 권합니다.
이 제사장 일을 하면서 10세겔을 받는다라는 건 꽤 큰 수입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그 레위인은 이 조건을 아주 좋게 여기고 받아들입니다. 미가는 다시 한번 멋대로 제사장을 세웠죠. 여러분, 레위인이라고 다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아론의 후손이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청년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청년은 세울 수가 없어요. 제사장은 30세가 넘은 어른으로서 온전한 성인인 남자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 레위인은요, 18장 30절로 넘어가 보면 그 사람이 아론이 아니라 모세의 후손이고, 또 앞쪽에서 청년이란 표현 때문에 그가 30세가 안 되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사람은 자격 미달이에요. 제사장을 세우고 싶다고 또 본인이 하고 싶다고 세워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레위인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건을 받아들입니다. 그가 율법에 대해 무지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것을 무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그는 그 돈을 받고 그 일을 하는 것을 좋게 여기고 그때부터 그곳에 머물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 후에 13절에 보면 이제 이렇게 말씀하죠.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이것이 미가의 소견이었습니다. 레위인을 내 집에 있는 신당에 신상을 세워놓고 그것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세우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는요, 하나님을 경배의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욕망을 성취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신으로 여기는 거죠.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십계명에서 금지하는 도둑질도 하고요. 부모를 업신여기기도 하고 속이고 신당을 세우고 신상을 만들고 제사장을 임의로 세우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완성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너무 어리석죠. 그런데 이것이 그 당시 이스라엘의 보편적인 모습이었다라는 걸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 안에 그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과 구별되는 어떤 생각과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원주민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사고로 살았습니다. 그들처럼 우상을 만들고 그들처럼 점을 치고 그들처럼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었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신이 이스라엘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불렀고요. 제사장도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나 바른 신앙의 어떤 형태도 그들에게서 찾아볼 수가 없었죠. 쉽게 말해서 그들은 하나님이란 우상을 세워놓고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기복신앙과 기복주의 신앙은 전혀 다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건 복이죠. 성경도 그걸 말하고 성경 외의 많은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복이 있다면 우리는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건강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당연하게 하나님께 복을 구해야 하는 겁니다. 몸이 아플 때, 큰 염려가 있을 때, 인생의 여러 굴곡을 경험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고 그 복으로 현재 삶을 이겨나가기를 소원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기복주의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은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보다는 이 복에 더 초점이 맞춰진 게 기복주의 신앙입니다. 이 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요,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을 찬양해요. 문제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 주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요, 내가 원하는 것과는 정반대로 내 삶이 펼쳐지기도 하죠. 그러면 그건 복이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복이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사람들의 그 병과 귀신 들림을 낫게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의 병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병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간질이었다, 아니면 시력과 관련된 질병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여러 주장이 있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바울이 그것을 자신을 찌르는 가시로 표현했다는 겁니다.
그는 너무나 이것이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아마 금식하면서 절규하듯이 하나님 앞에 굉장히 매달렸을 그런 기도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기도 때마다 내 은혜가 족하다라고 응답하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던 바울이잖아요. 심지어 그 사람의 손수건만 얹어도 사람의 병이 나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고치게 하시기 때문에 고쳐졌던 것들이에요. 그 증거가 바울에게서 있잖아요. 자신이 아무리 원해도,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면 그의 병도 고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그것에 대해 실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하나님의 거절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난다는 진리를 그 사건을 통해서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는 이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오히려 자신에게 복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건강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병으로 인한 고통의 시간과 피땀 흘린 기도의 시간과 하나님의 그 거절의 응답을 통해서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거죠. 오늘날 우리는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이 교회가 사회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이유는 신앙이 아니라 윤리적인 문제들 때문입니다. 예배 형식이 어떻다, 메시지가 어떻다, 그런 걸로 욕먹지 않아요. 모든 종교에는요, 그 윤리적인 가르침이 있습니다. 종교가 이 사회에서 존중받는 이유는요, 사회의 윤리적 기준을 넘어서 세상의 법과 질서를 앞서서 이끌어 갈 수 있는 그 모범적인 삶의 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가 사회로부터 존중받을 수 있었던 것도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그 희생과 섬김으로 사회의 빛을 비추고 부패를 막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는 오히려 교회가 이 사회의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비판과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렸죠. 교회는 더 이상 그 사랑과 희생, 섬김의 이미지가 아니라 사리사욕을 위해 사회 공동체를 파괴하는 어떤 이기적인 집단이란 이미지가 생겨버린 겁니다.
우리가 이게 너무나 아프고 속상하죠. 그런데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뭔가? 왜 우리는 그 전과 같은 사회의 모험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가? 그건 윤리적인 형태로 나타난 문제이긴 하지만 그 근원을 따져보면 우리 신앙의 목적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기도, 헌금, 봉사 모든 것들이 온전한 신앙의 동기로 이루어진 것인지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미가를 보십시오. 그의 이름은 그럴듯하잖아요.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런 열성도 있습니다. 신당을 지었어요. 노력과 돈이 들어갔죠. 신상도 만들고 제사장도 세웁니다. 그의 에너지, 그의 돈, 그의 노력이 잔뜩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자신을 위한 우상숭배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교회, 유명한 목사, 대단한 능력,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의 신앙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셨을 때 역사상 가장 큰 이스라엘의 성전이 건축 중이었습니다. 사람들은요, 그 성전을 보면서 야, 아름다움에 대해서 논하려면 이 성전을 반드시 봐야 한다. 그러지 않고서는 아름다움에 대해 논하지 말아라 라고 말할 정도로 그 성전은 웅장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몹시 흥분해서 예수님에게 아, 저 성전 보이십니까? 엄청나지 않습니까? 라고 자랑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경고하시죠. 저 성전을 보고 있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하게 무너질 것이다. 여러분, 그 성전의 세력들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에 대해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몸을 가리키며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두 성전이 그 당시에 공존했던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두 성전은 적대적이죠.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무너뜨리려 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며 예루살렘의 세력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처럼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자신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처럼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하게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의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돈, 명예, 사람, 인기, 출세 같은 것에 가치를 두시지 않았습니다. 나아가서 집도 없이 재산도 없이 고통을 견디고 모욕을 감내하고 죽음까지 견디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요, 그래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기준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당연하게도 손해보지 마라, 기회를 잡아라, 참지 마라, 쟁취해라, 차지해라, 올라서라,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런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이 존중받으려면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아야 해요. 당연히 여겨지는 것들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것들을 더 쫓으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것들을 더 추구하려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헌금한다면 그 사람들은 사회에 앞장서서 사회를 하나님 앞에 성화시켜 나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죄로 이끌어가는 죄의 통로가 돼버리는 겁니다. 오늘날 그래서 이 교회의 본질은 본질적으로 신앙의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의 바람이 아닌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십자가의 도를 따라가는 삶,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천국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 그래서 겉모습이 아닌 내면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그리스도인 다움을 회복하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인정하실 수 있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어둡고 교회는 그 어둠을 더 어둡게 만드는 아이러니한 현실입니다. 문제를 따져보면 사사기와 같은, 또 사사기 오늘 본문의 미가와 같은 신앙의 형태가 오늘날 너무 만연해 있지 않나 고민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자신을 비춰봅니다. 내가 진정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는 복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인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온전한 기준과 가치를 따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가정, 이 교회, 나아가 이 사회에서 빛과 소금으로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